그 화양연화 리그 나가려고 팀 짰어.
화양리그 연하려고요.
화양연화에서 뭐 이 차 리그 연대. 근데 온라인처럼 그건데 일 등 사십이래. 그래서 팀 짰지. 두 팀 나갈 수 있대, 울산. 그래서
근데 그거 구라 같은데?
뭐야, 일 등 사십, 사십밖에 안 줘, 일 등을?
한 팀 나갈라. 아, 일!
아니야,
아, 그냥 온라인
다, 다,
미라지 대회 있잖아.
리그잖아, 뭐.
다섯 명씩 나누면 누구 코에 붙여?
아니, 아, 미라지 대, 미라지 대회 있잖아.
배가 스나라플?
슈디포?
발클?
야, 정말 쇼답!
슈디포.
저, 저 스나야, 스나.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이 층 클.
삐롱크, 삐롱크, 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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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 머리 피, 머리 피 사십.
나 A가?
그리고 정면 스나라플에
와, 쟤 왜 이렇게 무식하게 오냐? 머리 다운, 쇼답, 쇼답. 머리 다운.
나 쇼딘 보는 중.
얘도 머리가 셌겠다.
쇼딘 보는 중.
아, 머리 필!
어디야? 머리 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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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삼십이랑 쇼답 스나라플에 하나 기억자 솔로 에이뎃.
머리 필.
머리 피 삼십, 머리 피 삼십.
탔다고.
아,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나이스.
브리핑 다 했어.
나이스 폭이다. 다운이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머리, 머리 다운. 머리 피 오십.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머리 스나! 슛!
머리 피 오십.
아.
와, 얘 진짜 헤드 잘 쏜다.
아이.
아, 갑자기 렉 걸려가지고 죄송, 죄송.
아니, 까비 까비.
브리핑 황금이었는데. 개 아깝다.
아, 이걸 내가 세 발 컷에 못 녹였어.
아. 저 홀짤 한 번만 나가봐도 돼요? B 볼게요.
아, 근데 머리 내가 막았어야 되는데, 아깝다.
그래? 삐표 나간다고 누구?
아니, 아니, B 볼게요.
내가 삐봐도 되는데, 안판.
그,
글로리양 용병이에요.
그러면 클릭해.
삐고.
헬, 헬.
필기, 필기, 필기.
어, 뛰었어, 뛰었어.
필기.
일기 보는 중. 일기 다운.
필기, 삐고.
이 층, 이 층, 이 층.
삐고, 삐고 세대.
이 층, 이 층, 이 층.
지금 내가 보고 있어.
홀 하나.
이 층 나 피일이야.
삐고 하나 세대. 저 필이요.
너도 나가고.
삐고 하나 다운.
삐렁클, 삐렁클, 삐렁클.
홀 하나 있어.
아, 기억자 피 삼십. 이걸 째고 있다고?
귀엽자.
아, 피 삼십.
와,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기억자.
와, 아니,
피 칠십.
저
이 층 뛴다.
뭐네주야?
개끝이에요. 저 개끝.
이 층 뛴다. 이
칠십?
예.
층 존나 찔른다. 얘 헤드 잘 때려?
소리 질러. 나 간다니.
와, 피삼십육, 피삼십육. 와, 몸샷이 맞나, 개끝이?
빠진다, 앵글.
앵글.
아니야, 다시 빠진다, 다시 빠진다. 여거리 조심해.
피삼십육이요.
여거리 조심해, 조심해.
나이스.
나이스. 아, 존나 쏘, 존나 쏴.
다운, 다운.
얘, 얘, 얘샷 쩔어, 얘.
어, 개끝이 몸샷이 맞네.
아. 저번에 내가 막, 어, 아, 진짜, 씨.
막자. 우리 이 연승이지, 지금.
아,
예, 예, 예.
한 십 연승만 하고 그만하자. 십 연승. 아, 십 연승이면 너무 작나? 아, 한 이십 연승?
버브스나무그 오파니.
삐꾸. 와, 삐꾸, 삐꾸.
빵유의 필.
야, 피 사십!
삐꾸, 피사십팔.
모네드! 와.
삐꾸에 삐투깡에 이 층 하나. 삐셋, 삐꾸에
아, 이 층.
야, 야, 삐, 삐 뚫렸다.
이 층 하나.
이 글로리언까지 와야 돼.
삐셋에 이 층 하나.
아, 이 층 필.
이 층 개크포,
글로리언까지 와야 돼.
이 층 피 사십.
일기 필!
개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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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크포. 앞창 지른다, 앞창 지른다, 앞창 질렀어요.
피 사십이었어. 나이스.
아.
자기, 살 없어, 살 없어.
아, 까비. 필 둘.
이 층에서 삐꾸.
나이스.
아, 죄송, 죄송.
아, 큰일 났다.
아.
집중해야 돼. 얘네 잘하네.
아,
집중해야겠다.
어, 얘네, 얘는 지금,
이렇게 들어오네.
어, 야, 얘네는 잘한다, 진짜.
지금까지, 지금, 어, 지금까지와 좀 다르다.
아, 필 둘이야, 진짜.
얘네가 좀 더 맛없는 팀이야.
어,
벌써, 벌써 첫 번째 고비 왔어? 막자.
어, 고, 고비야, 지금.
좀 진지하게 해야겠다, 이번 판은.
설대가.
정면, 정면 둘. 왼벽.
스나도 있어?
없어.
삐꼬 사운드, 삐꼬 사운드.
정면.
정면 스나도 있어?
아니, 없단께? 정면, 그, 라플밖에 없었어.
오케이, 오케이. A 둘이서 막아봐.
이 층 올라온다.
삐꾸. 삐 폭 맞았다.
다운, 다운.
나이스.
정면 클.
저 이 층 백업 가요. 대기.
나 일문샷. 나 일문샷.
B 어디서 봐요?
일 점 오 기요.
나 내려가야겠다, 그러면.
네, 네.
음.
정면 없다.
시간 오십구 초 이제 들어올 때 됐어요.
나 그냥 B를 당겼다, 애. B포 하나.
삐꾸. 삐꾸, 정의.
이 층 스나?
이 층, 이 층, 이 층 들어. 이 층만 봐줘.
아. 개크포. 킹스나. 아니, 뭔 애들이야, 이게. 아.
삐꾸. 삐꾸, 삐꾸, 아, 뭐.
못됐다, 이거.
나 숨어있는다, 그냥 사기에.
이게 어떻게 헤드가 뜨지?
형.
B 들어왔어. 이거 하나야. B 하나야, 하나. B 있고 하나밖에 안 보였었어.
백창, 백창, 백창 앞창,
아.
아, 이 층, 이 층이.
백창 앞창.
아, 까비, 까비.
아니야. 개오반데.
그러니까.
아, 이 층이 너무 흔들렸다, 까비.
아, 고비 왔다. 고비 왔다. 아,
삼라 따였다. 와, 큰일 났네.
약간, 이거 호,
놓고 보자.
예. 이 계속.
정면 클.
이거 이 층으로 와봐.
일단 삐꾸 하나만 까, 까볼게요.
오케이.
기역자, 라플.
폭 맞은 거 없어요.
쇼진포 하나.
일기 폭?
쇼진포, 쇼진포.
네, 왼벽 모른다, 형.
어, 오케이. 어, 우리 염,
베이커포. 연노포포!
끝나.
오케이.
야, 홀스다! 야, 홀셋, 홀셋, 홀셋.
기역, 기역자 스나.
쇼진포.
기역자 홀로 스나. 하나 생겼고.
홀셋이었어. 카트 한 대 됐어.
아, 아, 나 떨어졌다.
홀셋에 삐꾸야, 그럼.
이 층 떨어졌다. 기다려봐. 한 명 튕겼거든? 얘네 한 명 튕겼다.
삐꾸. 삐꾸, 삐꾸 하나 체킹했다.
이 층 같이 봐봐. 나 B 폭대기 할게.
삐꾸.
삐꾸, 삐꾸.
기역자 솔로 하나.
노포폭 갈것 같은데.
랍 스나 반샷에 기역 홀 두 개씩 홀 둘. 스나 피 구 퍼센트. 기역자 하나 들어갔고. 스나 반.
정면 클.
정면 클.
스나 반샷이야.
이 층 앵글에서 이 층이랑 같이 보는 중.
면접도 없어.
나 이 층만 봄, 이제.
삐꼬, 삐꼬, 나 치킨 됐다. 삐꼬, 삐꼬.
정면 스나.
나이스. 이 층, 이 층, 이
정면수나.
정면.
층 피 칠십.
에이큰, 에이큰이야.
아,
아, 타이밍 찔른다, 찔른다.
간다, 간다, 지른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찔른다.
지른다, 지른다, 지른다. 삼거리까지 갔어, 일단.
자,
다운.
아.
삐꾸, 삐 들어왔어요, 삐 들어왔어요. 일기.
빠졌다. 삐꼬, 삐꼬, 삐꼬. 다운.
삐꾸, 나이스.
삼라 막읍시다, 삼라.
아,
와, 이거 빡세겠는데, 레드 때? 얘 한 명 들어오면?
어, 맞죠?
나, 어, 벌써 들어왔어. new 컴퓨터 쓰나봐. 와, 존나 빠르네.
<laughs>
컴퓨터가 보네, 진짜.
진짜 new 컴퓨터, 뭐, 그건 new 컴퓨터 같은데? <laughs> 아, 쪽팔려.
박스 포 하나 깎게요.
어디야, 효성이?
나 삼 기.
나 일문쇼 살게.
아,
박스 튕겼다.
뭐 하긴 해.
삐꾸. 삐꾸 있어요, 삐꾸 있어요.
반개클.
박스폭 다운, 삐꼬 다운.
나이스.
반개클.
다시.
반개클, 반개클.
다시.
이미 정면 셋, 스나 라플 셋.
정면 셋이래.
오케이, 달, 달방에.
몰라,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나 필.
A점만 세려봐.
어디, 그냥, 나, 나, 필, 필, 뭐야.
아니, 형!
미안, 미안, 미안. 아, 뭐야.
저 A.
머리 롱게 폭 맞았다. 피 칠십, 피 칠십.
하트 한 대 때렸어, 진짜 보다.
카타필에 휴이필.
패스, 패스한 거 같은데?
네, 머리, 머리 보고 있어요.
정면 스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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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스나.
아, 까비.
쇼다필! 피 이십, 피 이십, 머리 피 이십!
스나 기억, 스나 기억.
나이스. 손 정면!
기억자 스나, 기억자 스나.
나이스.
들여대지 마!
정면클, 정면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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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면클, 정면클, 오케이.
기억자 스나라고, 기억자 스나.
이거 A, A 봐요, A 봐요.
기억자 스나래, 기억자 스나. 오케이, 오케이.
네.
B가.
시간 오십 초, 시간 오십 초. 말 맞추고.
이 층은 모르거든? 이 층 이제 봐. 이 층이랑 같이 봐.
이 층으로 기어가는 거 둘이.
빼고, 빼고, 싸우지 마, 그냥.
삐꼬스나.
싸우지 마.
삐꼬스나.
네.
빼고, 빼고 보면 싸워요.
어!
와, 폭 있네. 일 기, 일 기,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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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아.
바닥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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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살.
백창에서 보여. 나이스, 엉덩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엉덩이 나이스.
엉덩이 세대 나이스.
오, 긴장된다.
<laughs> 긴장했는데. 새 노랫말 해보자.
심장, 심장 터질 것 같네.
얘네 잘해. 아파. 나나나나. 아, 나 이거 이 층 와리 홀드 한 번만 볼게.
삐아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스테프나. 와, 이걸 잡아?
어.
저 B 갈게요.
피크스나 했어? 난간스나 했어?
정말 피 일! 배봉 피 일, 배봉.
야, 카테도 필! 아, 뭐야, 미안.
카타 다운, 카타 다운.
홀셋, 홀셋, 야, 홀 정면 스나에 오른쪽에 대각.
아,
배봉 피 일이거든?
이거 비 층 봐줘요. 비 층 봐줘요.
네.
아, 왜 대각스나야.
에이, 뛴 거 없어. 이거 그냥 정면 스나 쪼고 있고 홀 대각에 오른벽이었어. 패스.
쇼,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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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꺼.
패스.
와, 머리 스택 걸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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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나 머리로 갈게.
나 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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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컷 정면스나.
정면순아.
컷 정면스나.
정면순의 머리. 나 스나랑 싸운다, 이거.
머리.
스나 다운, 스나 다운.
그, 머리
나이스, 나이스.
머리 롱길, 필.
정리해주지? 머리 필, 머리 필.
필.
머리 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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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필 다운.
나이스.
야, 얘 필, 얘 필. 달돌이 조심. 얘 필. 내가 처음에 때렸던 얘.
개끝. 나 이거 매너팍 볼게. 이거 B 가봐, 효성아.
필이야.
어.
영균아.
나, 나도 피 사십이야.
너 한, 한 대 싸움이야. 넌 두 대. 뭐가 이겨?
나 타이밍을 그냥 롱 나갈게. 거기다가 다운.
나이스.
야, 일라 막으면, 야, 일라 막으면 이기, 이기겠네.
좋아. 조시형 목소리 들으면 공부 개 못하는 꼴등 같은. 맞아요. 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전교 꼴등 한번 했어요. 음, 예. 어떻게 목소리만 듣고 공부를 판단하지? 대단한데?
네, 어우!
롱으로 같이 먹을게.
어우, 마우스 떨궜어. 익스 소중히 다뤄야 돼.
장난 한번 갈게요.
진짜예요, 근데.
롱플레이 한 판 할게, 이번 판.
발방클.
시각 예섰습니다. 스나 한 발.
올, 올 삼 번으로 찍었다가 전교 꼴등 한번 했어요.
어!
예.
B 뭐 싸요.
빼바포.
그 삼 반에 장애인 한 명 있었는데 걔보다 못 봤어요.
기억자 땅.
나이스.
나이스. 삐꺼. 필! 아, 한 대.
아, 야, 홀대각 스나에서 쇼 째고 있어.
에이, 나가지 마, 이제.
아, 안 나갔어.
개야비하게 하네, 근데.
이 층, 이 층 한 대.
나간 게 아니라 롱길에서 봤어. 나이스, 스나다운.
이 층 쌍그러퍼. 이 층 찌른다. 이 층 필 다운.
빼고
아,
삐꺼, 삐,
다운.
삐꼬 뭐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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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이, 예, 피 이, 이 퍼센트.
삐꼬 돌, 삐꼬 돌. 일기, 일기, 일기.
시야, 그냥.
일모포, 일모포, 일모포.
피 이 퍼센트, 피 이 퍼센트.
나이스.
다운.
와, 진짜 안 죽는다.
삼나 이설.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삼나 이설이야, 딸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와, 피 이 퍼센트 남네, 어떡해.
내 대학 다니다가 에프 네 개 맞고 그만뒀죠? 예. 저는 공부랑 안 맞아요, 예. 대학, 대학생 때 그 고등학교 버릇 나와가지고 계속 수업 받다 나가다, 나가고 그래가지고 에프 네 개 받았어요.
삐갔어?
피 누가 뭐지? 정의가 뭐지?
효이가 봐, 효이가 봐.
후이가 볼걸, 거의.
아. 발표 빠지.
고이병, 고이병.
짤짤이 나이스.
이 층 바로 앞 다운.
피폭.
이 봐봐요.
삼 기, 삼 기, 피 삼 기. 삼 기, 일 기, 삼 기, 일 기, 삼 기, 일 기, 삼 기, 일 기, 삼 기, 일 기.
삼 기 두 대!
바로 앞에.
삼 기 두 대!
이 바로 앞에.
삼 기, 아, 삼 기 필에 일 기.
백창 일기 삼기.
일 기, 일 기 클리어. 피 세 개.
어?
아, 까비.
아, 삐고 클리어, 아.
와. 아니,
아.
까비.
B를, 리베가 총 들고 뭐 싸워주네, 먼저.
그리고 일 개 긁었어.
개봉 피, 아, 개봉 피 한 사십이었는데, 아. 이 층 정의, 빵류이, 그 다음, 빵류이가 B.
카타가 리베 들고 쇼시 대봉이가 볼게요.
카타, 아니야, 카타가 숏이야, 카타가 숏.
아니, 대봉이가 쇼시란게?
그래?
아, 내가 배봉 테러 갈게.
만개 클?
내가 숏 갈게.
실각설.
너네 다, 얘네, 우리 팀 다 B어택 이 층 어택 아니야?
건사이스나. 어, 이 새끼 존나 얍삽하게 한다, 진짜로.
아, 존나 앞잡하다니까 말했잖아.
와리 대놓고 나 필.
저 그냥 스나라도 같이 먹으면 무조건 따는 자리야. 다음 판에 그냥 A 보낼 때 같이 먹으면 죽겠네.
어, 그니까 내가 너랑 같이 먹자.
어.
비설대 하나.
이거다.
이 층 찍어보실래요?
비설대 필.
전난, 전난, 전난한데.
아, 근데?
전남도 두 대.
컨디스나.
아, 휴이 필, 휴이
하나,
하나, 둘, 셋.
필.
둘, 아, 또! 아, 말했는데.
아, 타이밍 봐라, 진짜.
아, 폭가고 안 갔는데.
야, 휴이 정확히 필에 배봉도 두 대.
컨사이스나.
와, 이걸 째고 있어, 컨사이스나.
컨사이스나 중간에 삐설때, 삐설때 한 번 더, 삐설때 한 번 더.
컨디스나의 쇼전진, 쇼전진, 쇼전진. 쇼전진 홀라온 거 조심.
대박.
고맙다.
전진스나 오겠다, 이제.
나이스, 스나 다운.
머리 뭐, 압록강 조심해, 압록강.
쇼전진.
스스로 안 맞았거든.
쇼, 나이스!
어, 나이스.
머리 먹었다, 이거.
삼 대 이.
여기 머리 먹음.
나 피 많아.
폭 조심.
필 하나 있거든? 배봉?
중길, 중길 하나, 중길 하나.
배봉 중길, 배봉 중길에 휴이도 필이야.
오케이.
피가 피 딸길이고 개봉이가 피 반피 아래.
혹시 서로 가능? 아,
어, 홀.
콜, 콜 하나.
맞다.
둘이 그냥.
이거 빨리 정리해.
아, 피 사십!
아.
아, 개오바.
피.
아, 헤드 깠으면 됐는데,
까비, 까비.
까비.
배봉이.
캐박싱님 하이요.
아.
와, 이거 존나 좀 뭔가 아쉽다.
음, 잘, 잘 뚫고 피엘도 있었는데, 개 아깝네.
이거 진짜 나랑 도시랑, 씨, 콤비네이션이었는데.
피런콜. 야, 근데 집중해야 돼. 글로리 형이 좀
여기서 일라 따자.
스나 클.
사리다가 뒤에서 잘라줘.
어.
시각한이 안 보여요. 관계 클.
전난 낙하.
와리.
이거 A 쪽,
발포.
바이퍼?
A 쪽 뛸게요, 저.
전난 낙하 한 번 했다.
실각 예샷.
좀 에이트 될게.
와리
천천히.
어.
설태킹. 와.
정민 조심, 지금.
딱 다운이고.
이거 봐.
나이스.
와, 타이밍 봐라, 와.
이 층 한번 가봐. 이 층 가봐. 이 층 가봐.
야, 대봉필!
어?
대봉필!
오케이, 기다려봐.
피 삼십, 삼십.
간다. 하나, 둘, 셋.
힐러 나온다. 반드 무조건 나와.
이틀 나이스.
이천이 다운. 나이스.
야, 라이플 대봉 피 삼십.
근데 나 피가 일이거든?
이 전난,
전난, 전난, 전난, 전난,
내가 휴,
전난, 전난.
전난.
잠깐만.
백업 좀 느려요, 저희. 개끝, 개끝, 개끝.
아, 개그 바로 왔네. 아.
개끝에, 삐꾸 클리어, 삐꾸 클리어.
아, 이거 개오반데, 헤드. 아.
아, 이거 큰일 났다.
와, 아깝다.
A가 필이네.
나도, 나도 피일인디.
홀다운, 나이스.
나이스. 야! 피엘 다운, 피엘 다운이, 아, 휴이 한 대 박았어. 휴이 한 대. 그리고 카타 피백. 머리폭. 슛 조심, 슛.
나이스 폭.
실방크?
머리 먹었거든, 일단. 시험 몰라.
어, 사운드.
머리 따라, 머리 따라가는 거 아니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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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따라가.
아, 나 머리 다 주는 줄 알았어.
머리! 머리 다운해.
근데
얘 중길 안 보여. 얘 피 백이다, 형.
사운드. 중, 중길이다.
와!
으.
야,
근데 얘가 여기를 예상을 못하네. 피 일인데.
보통 내가, 내가 녹, 내가 녹디 좋아하는 거 쟤네가 알아서 일본 녹디 안 갔어.
나이스. 아, 진짜?
어.
난 못할 줄 알았어.
녹디 내가 갈라 그랬는데,
나이스. 이거 올로 한번 치자. 이 여기서 따면은 일라만 따면 되니까 올로 한번 치자. 그냥 따이지 말고. 따이지 마봐.
예. 홀 닫고 볼게요. 쇼 닫고 볼게요.
혹시 가이네, 그러면?
저희 달방 아직 안 먹었어요.
야, 뭐. 와리.
전진 클? 실각스나? 컨디 실각스나? 컨디 실각.
A 한번 보내자.
어, 이거
내가 뛸까?
제가, 제가,
올로, 올로 가지?
아, 님이 뛸 거예요?
일삼, 일삼, 일삼 가실래요?
근데 이거 A는 보내야 돼.
아니야, 조, 조씨가 그럼 B롱 있고, A 가자.
네, 제가, 제가,
A 가봐.
A 한번 먹히면 B clear 나오니까 조씨가 그거 노려라.
조씨 목소리 안 들리는데?
제가 A 한번 띄워, 띄울게요.
달방 모른다, 근데, 지금.
조씨 말 안 들려?
나 삐롱 클리어 보고 있어.
워런이 뛰실 거예요?
예, 예, 제가 한번 뛸게요.
하나, 둘, 셋, go. 자, 삼 밀리미터. 오, 쇼다폭, 쇼다폭.
쇼실각.
쇼다폭.
아.
아.
쇼실각 하나, 쇼실각 하나.
하나 빠졌다.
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 쇼, 나 피 사십 됐어.
삐롱 클리어 없는데?
내가 달방 볼게. 달돌이,
쇼다폭 빠짐. 나 피 일이거든?
영재가 달돌이 해라.
어.
쇼쇼 볼라나? 쇼도바.
아,
쇼도바는 또 여기서 왜 나와?
쇼도바, 쇼도바, 나이스.
숫자가 없었는데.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 너가. 내가 못 잡겠어.
이 사기, 사기, 폭, 폭, 폭!
까비. 나 달돌이 중.
나 일단 삐발 나면 홀 벌었거든?
사기 쪽 있는 것 같아. 사기, 사기, 사기.
홀 벌었어.
이 사기.
아, 뭐야, 이 층 와리 대놓고야?
사기 필, 사기 필, 백창, 백창,
다운드.
사기에 백창, 나이스.
백창, 나이스.
앞창, 앞창에 사기. 앞창에 사기야.
앞창에 사기.
사기 필이야.
아, 사기. 나이스, 사기 컷.
다리 잡아줄게. 싸우지 마.
다운.
사기 필! 아!
싸우지 말자니까.
나이스. 나이스. 앞창이었어. 어, 까비.
아, 까비.
아,
아,
아, 싸우지 말지.
까비.
사기가 안 죽었어. 개오바.
막 조시의 빵꾸래.
까비, 까비.
이제 선아가 안전하게 하니까 이거 쇼 못 들으면 못 이겨.
내가 속 뚫어줄게.
아니면 B로, B로 화력으로 이기던가 둘 중 하나야.
내가, 내가,
올로 한번 가자, 올로.
어, 올로 가자.
그냥 올라오가지.
올로 가서 일라 일설하면 우리가 유리할 것 같은데.
네, 네.
어, 이거 여기서 일라 따면 우리가 유리하다. 근데.
네.
근데 내가 봤을 때 B층이 존나 빡세.
시각 컨디 안 보여요.
아, 이거 전타네. 도 많았는데.
하, 어떻게 하지?
이 층은 열려있다.
그냥 이 층 세 B들을 가자.
네.
이 층 세 B들 가자.
제가 이 층 권총 들고 먼저 지를게요. 쭉.
B.
야, 매너박 있었어, 매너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 B, B 준비해봐. 도, 동영.
오케이.
권총도 쭉 지를게요, 그냥 저.
이 층 세피들 가자. 내가 삼바 해줄게.
아, 아.
이거 방벽 올라갈 때 사운드 셌다, 근데 우리.
가자.
제가.
이 점 오 기 깐다, 그냥.
간다.
어, 삐작대 확인할게.
간다.
어.
하나, 둘, 셋, 고. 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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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나.
피해, 피해. 야, 이게 둘, 이게 둘.
삼거리, 삼거리.
이게, 이게.
상거리, 상거리 있다, 상거리 있다.
이기, 이기 다운.
다운.
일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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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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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
일만한데, 일만한데.
아차,
일만폭 갈 건데.
사십팔, 사십팔, 피 십일에 일모.
필, 필.
일만 다운, 다운, 다 다운! 나이스 폭이지, 이게!
굿, 굿. 와, 권총도 가는데 못, 못 잡겠네.
자기 폭 안 까, 나는. 순환으로였어.
자, 일라 일설.
오케이, 일라 일설, 일라 일설 따면 이겨요. 너무 설하려고 하지 말고, 딸 수 있으면 따고, 그 다음에 일라 더 따자.
예.
나 라운드 있을 때 그냥 싸움하면 돼?
설하려다가 지지 말자.
어.
나 만, 라운드 많을 때 싸움하면 안 돼?
시각, 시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라 여기 있을 때 싸움해.
나 좀 갈게.
그럼 나 혼자 할 거야. 나 혼자 할 거라고. 녹강선아, 빠졌다. 뽀까지 마, 뽀까지 마, 봐.
쇼도버 조심. 계속 쇼도버 보면 될까. 대봉.
실각스나. 포쇼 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아니,
빼, 빼, 빼.
아예.
아니, 이 씨발, 잘, 기도를 잘못 눌렀어.
아,
아,
왼벽에서
스나 한 번만
백키를 잘못 눌렀어.
컨대 B 갈래?
체크해주면 안 돼?
어?
컨디, 컨디.
아, 실각스나, 실각스나. 뭐, 실각스나.
예, 시각, 시각, 시각.
그냥 실각스나 했어.
샷다운.
나이스, 나이스.
샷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웬만하면 사라져, 우리.
달방 지는 거 없어요, 달방 지는 거 없어요.
중통클.
야, 좋게, 좋게, 좋게.
아, 중통 나왔어, 중통 나왔어.
아, 그거다.
아, 쇼딘, 쇼딘.
쇼인, 쇼인, 쇼인.
쪼네네, 중덩 두 대, 중덩 두 대.
아, 씨, 너, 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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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시야, 서라라고, 조시야, 서라라고.
중덩 두 대, 얘 두 대.
다운.
아, 어, 나이스.
아, 에, 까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폭, 설대폭. 나이스.
설대폭 맞아, 그냥. 폭 떨길래 그냥 잡았어요.
어, 절대 뭐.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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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아, 조시 좋다. 진짜 개잘했다.
나이스!
아니, 내가 백키 따고 빠질라고 그런 건데, 백키를 잘못 눌러가지고 앞으로
음, 다 땄어, 다 땄어.
아, 나는, 나, 나 폭 들고 있어.
달렸어.
일라 따면 이긴다, 일라 따면 이긴다.
나?
근데 일라 따이면 또 매치다.
예. 화이팅, 화이팅. 시각 안 보여요.
삐롱, 전난낙하.
관계클? 관계클, 달포가 빠짐.
전난낙하 한번 했어.
달폭, 달폭, 달폭.
이 그냥 B 한번 가자.
그냥 천천히 하는 것처럼 나 그냥 뚜껑에 앉아있었거든?
정면 클리어요.
바로, 사운드 세지 말고 바로 와보지?
스나 삼 밀리미터야, 삼 밀리미터.
빨리 와봐, 빨리
저 이거,
나, 나 그냥 삐로 땡긴다?
와봐.
어, 박스 올라가봐,
어,
한번 뛰었다 빠질게요.
박스 올라가봐.
빨리 와봐.
글로리 형이 일 기포 까고 내가 이 기포 까고 들어가면서 삼 기만 좀 노려, 노려보자.
이거 이기야?
일 기.
일기, 일기, 일기 걸렸어. 떼다. 우선. 아, 또 빡쳐, 와. 일 점 오 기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일 점 오 기 다운!
이거, 이거 어떻게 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저 홀 일단 먹고 있어요. 계속.
나도 일단 달돌이 하고 있어. 나도.
내가 원컷 한번 할게.
이 점 오 기까지 안 보이거든? 삼 기 아웃 코스까지 안 보여.
앵글 조심, 앵글.
앵글 낙하.
아, 까비.
어디로 가?
염록자리. 몰라, 염록자리로 갔어. 낙하했어, 염록자리 있어.
삐꼬 폭 조심. 삐꼬 셋이 한번 갈래?
어, 앵글 끝.
이 층 폭.
아, 이 층 갈래? 이 층?
해보면, 개끝 있겠다, 개끝.
나 폭 있어.
저도 반개 먹고 있어요. 반개 먹고 있어요.
아, 이거 비셋이야, 백 퍼센트. 이기폭 있어, 혹시?
이게, 이게 서있다.
이 기, 이 기. 이 기 한,
이 층 다운!
일기, 일기.
이게, 이게.
이 기 다운이다.
나이스 포.
이게, 이게, 백, 백, 백차,
이게 다운, 다운, 다운.
일 다운.
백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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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들었다, 폭 들었다, 폭 들었다.
이기폭, 이기.
일문사 다운?
나이스.
앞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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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앞장.
앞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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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차.
라스트 앞창.
살한다. 천천히 봐.
형 백창 거야.
빼. 낙하만 봐.
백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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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차,
에이!
아예.
피백.
아, 형 뭐해?
아.
백차 피해간다, 백차 피해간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백창 기어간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개끝으로 기어가.
일문으로?
개끝, 어, 일문으로 기어갔어.
어차피 설 상관없어요, 효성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기. 나이스. 다 박았다.
설할, 설할 줄 알 텐데. 아, 삼 기로 갔네.
아, 까비.
아.
아, 근데 형 그냥 백창만 쪼라니까.
천천히 하지. 낙하만 봐줬으면 됐는데, 설하고.
아, 쏘리. 아니, 내가, 저렇게 앵글 낙하를 뜨고,
아, 이거 내가.
까비, 까비.
내가 너무 자리가 불리했어. 아, 이거 설해야 돼가지고.
아, 이게 제가 빨리, 아, 이 바차 사왔으면 이제 자꾸.
와, 이거 나 진짜 일문폭 센스 애졌는데.
설수나 클.
아.
실각 큰 니클.
<clears throat> 일라 땁시다. 맞죠, 매치.
반개 클.
어?
발방 클리어.
B쪽이 좀 약하지 않아? B쪽이 좀 약한 것 같은데.
비 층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B, B가 약.
배봉이가 어디 보지?
숏이요, 숏.
대본이 좋다.
달폭, 달폭 빠짐.
B쪽이 좀 약해, 내가 볼 땐.
배봉이가 리베로 바뀌었어, 지금. 배봉이가 리베로 바뀌었어. 카타가 쇼시야, 카타가 쇼시야, 지금.
카타가 쇼핑하는 것 같은데?
카타 노릴까? 아, 누굴 노리지?
B쪽 좀 흔들고 에이 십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잠깐만, B롱 좀 째봐. 전난 놓고 폭만 까고 올게.
이 층 대놓고. 이 층 홀드, 계속.
전난 놓고 다운!
나이스!
하나 다운이다, 아래.
예.
천천히 해. 나 클리어하고 또 찰게.
오케이, 천천히 하자.
시간 아직도 많아.
예, 이 층 와리 계속 쏘고 빠지고 하고 있어요.
전난 놓고 아래 다운이야. 전난 이...
달방, 달방 지른다. 아, 총알 안 나갔어, 저. 아, 달방 질렀다. 총알 안 나갔다.
파스포.
발방 안 질렀는데?
반개 올라갔어요, 반개 올라갔어요.
B 갈게, 나.
반개 올라갔어요.
어.
질렀다, 올라갔어요.
B고!
아, 질렀다, 질렀다, 질렀다.
뚫렸다.
아, 총알이 안 나가.
일! 도와줘, 영준아!
기억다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 층.
아.
다시 낼게요, 이거.
이 층, 이 층 개끝, 개끝스나, 개끝스나, 개끝스나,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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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삼 기, 삼 기.
개끝스나. 삼 개
개끝스나이 삼 기.
필이야.
개끝스나.
삼 기 필!
나 필이야.
삼 기 필! 삼 기 필! 와!
삼기, 삼기, 사기, 사기스나, 사기스나, 사기스나.
다 받았어.
아, 이거 삼 기, 아, 필인데.
나 필이야. 아.
나 A야? 형 어디야?
나 호리코야.
저희 머리 먹었어요.
설해봐.
형 이거, 어.
한 명, 한 명 피 사십인가 그래. 피해는 아닐 거야.
나 폭도 있거든. 나 폭도 있어요. 빨리 와봐.
나 피, 나 피 딱일이야. 나 쇼답이야.
하나만 세이브해줘.
나 그냥 여기 두 박, 두 박 깎게.
오케이. 그냥 홀만 먹어놔봐.
내 것 좀 찍어주라. 나 피 십이거든?
예, 제가 찍었어요.
명균이 형 점프 뛰지 말지.
나,
형, 명준아, 니가 타이밍으로 잡아야 돼.
나 그냥 헤드라인 잡을게.
제발. 나이스!
아!
스나야, 스나! 에, 쇼딘!
야, 피 이십! 피 이십, 진짜.
쇼딘에서!
피 이십.
쇼딘, 계속 쇼딘.
시간만 끌어도 돼, 시간만 끌어도 돼.
형, 시간만, 시간만. 시간 십, 십사 초.
오케이.
왔다.
맞다.
이겼다.
어, 온다.
아.
피 이십이야, 피.
나이스, 명균이 형! 와, 이걸 이긴다.
아.
와.
와.
개역전극이다, 와.
아, 진짜 힘들었다.
나이스.
와, 개재밌는데?
와, 달방, 달방 지르는데,
개재밌는데?
나이스, 나이스.
와.
<laughs> 개재밌다, 와.
그 총알 안 나가가지고, 와. 달방 지르는 거 이 분 때렸는데.
와, 개재밌네, 진짜, 와.
와, 갑자기 총알이 안 나가. 깜짝 놀랐네.
아, 이걸
와.
와, 진짜 재밌다, 와.
이겼어.
아, 니은자 폭이 개실했다, 진짜.
어.
타이밍.
걸어봐, 필. 필.
아, 실각스나.
스가스나 하나 필, 라이플.
아, 대박.
카타, 카타, 필, 대각.
아, 기억자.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어차피 이겼어. 죽어도 돼. 아, 저, 날, 날 죽여라, 날
나이스.
어,
죽여라.
나이스.
아니, 나 안 죽었는데, 아직? 얘 다 헤드 쳤어.
그 다음, 홀, 홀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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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셋.
죽여도 됩니다.
아니, 핑 왜 이렇게 불어.
원, 원포, 원포 매치 때 폭이 세 명 죽은 거 알아?
멸망하자는데?
내 폭이랑, 명균이 형 폭이랑.
<laughs>
야, 멸망하자,
세 명 죽었어.
홀셋이야.
멸망하자는데?
아,
할게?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런 거 보셨으면 별풍을 안 쏘더라도 추천 한 번씩 눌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달방 지르는데 총알 치 안 나가네.
이런 경기 보셨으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할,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거 할게 말게요, 멸망. 이거 멸망할게요, 말게요.
아, 존나 재밌다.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천삼백 개까지 갈게요. 천삼백 개, 천삼백 개까지 갑시다.
어딘데, 너? 형 제가?
빰, 빰, 빰,
어?
아, 제가.
빠바바바밤, 빰, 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조효성!
어?
얘네 멸망인데 할 거 말 거.
아, 얘네, 자,
어, 천삼백 개 만들고.
아, 근데 얘네 좀 힘들어. <laughs>
얘네,
빰, 빰, 빰. 천삼백 개 감사합니다.